아우, 이거 깨니까 <laughs> 세상에 놀았다.
세상에 노래. 아, 여기 왔었어.
아, 어우, 맛있다. 맛있어요.
자, 상투적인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. 가가오 대표가 아니라 이현석으로서 이제 보보36의 형들이 있잖아.
네. 네.
5명이나. 네가 좀 그런 쪽으로 좀 많이 잡는 것 같더라고.
네, 네.
그 형들이랑 한 명 한 명 한번 얘기를 하자면 짧게.
아하.
<laughs> 한잔하고 얘기할.
와, 진짜 어렵다. 진짜 훅 들어오는구나, 이게. 굉장히 어렵다. 아, 그러게요. 그거 생각을,
가볍게 그냥.
아니, 그러니까 왜냐면, 진짜 평소에 그거를 막 생각하고 살진 않았어가지고, 일단 보혁이 형부터 짬순으로 하겠습니다.
예, 그럼.
보혁이 형은 일단 오래 봤지만 나이 차는 안 줄어들잖아요.
<laughs>
내가 보혁이 형 나이가 되면 보혁이 형은 이미 떠나 있고,
그렇지. 환갑이지, 그쯤이면.
또 제가 최근에 저도 이제 사업을 하는데 보혁이 형도 사업을 하고 있는데 또 뭐 규모도 워낙 크시고 잘 되니까 그런 거에 대한 리스펙도 또 동시에 생기는 것 같아요.
하고 있지.
더 이제 같이 있을 때는 사실 사업 얘기를 주로 제가 여쭤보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.
그러니까 뭐 보혁이 형도 이제 궁금한 거 물어봐 주시면 나도 형님이었으면 어땠을까 약간 좀 그런 비슷한 얘기를 한번 물어보려고 하고 의지를 하는 느낌이죠.
보혁이 형 덕분에 어느 정도 자리 잡는데 많은 역할을 해준 거 아닐까?
아유, 그건
그치?
근데 그런 뭐랄까 힘든 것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런 거 잘 모를 때 말 한마디 이렇게 해주고 잘 될 거다 얘기해주고 요즘 어때 막 이렇게 하면서 보혁이 형도 뭐 본인 나도 이랬어 근데 이렇게 됐으니까 너도 이렇게 잘 될 거야 막 이렇게 얘기해주는 것만으로도 너무 고마운 방향이죠. 감사하죠.
사랑한다 한번 해. 진행자가 좀 과하죠?
아직 덜 취한 것 같은데. 그리고 승재 형은 그러니까 좀 이게 카메라 돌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약간 새로운 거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해본 적이 없거든요, 별로.
아, 20살 때는 아직.
아예. 그냥 뭐 이러다가 군대 가는 거고.
그치, 사실 20살 때는 다들 그랬어.
그냥, 저는 생각이 별로 없었어요. 근데 이제 갑자기 앞에서 무서운 형이 막, 이거 하고 싶은데 힘든 걸 왜 하지라는 마음에서, 이래서 하는구만. 이게 추억이 중요하다라는 그 마음을, 그런 생각을 갖게 해준 사람이니까 저한테는 진짜 엄청나게 큰 영향이에요.
아유,
그 형님도 막 엄청 뭐랄까 무섭게 생기고 이렇게 하지만 엄청 생각 많이 해주거든요.
그럼.
알죠. 그러니까 근데 또
팔이 엄청나게 안으로 굽는 사람이야.
그리고 솔직히 이렇게 얘기하면 일상형이 앞으로 안 그럴까봐 걱정되긴 하는데 저는 조금 더 그래도 좀 더 귀여워해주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더 제 편 들어주는 느낌. 그러니까 셉치가 뭐 한다 그러면 웬만하면 그냥 좀 내 동생도 아니고 약간 내 새끼가 이거 한다는데 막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어서 너무 고맙죠.
그럼.
뭐 제일 꼰대 같은데 또 보면 또 이런 부분에서 꼰대가 아닌 게, 그러니까 본인이 막 진짜 막 내가 죽고 못 사는 문제 아니면 다
맞아.
놓고 들어주거든요.
그치, 그치.
성빈이 형도. 그러니까 엄청 까불거든요, 제가. <laughs> 진짜 최근에
그래도 까불었어?
그냥 항상 전화하면 까불어요. 그냥 막, 뭐 알겠습니다. 그냥 모든 게 가능하다면 일주일에 한 2번은 같이 국밥에 소주 때리고 싶은 느낌?
아, 잘 통하는구나, 깨추랑.
진짜 그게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왜 조금 상대적으로 늦게 친해졌지? 알 정도로. 근데 그리고 사람 자체가 좀 아닌 척하면서 배려심이 있어요. 있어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아닌 척해.
깨추가 그런 게 있어.
형들 참 이상한 게, 아니 진짜 형들 다 똑같은 게, 그 상남자인 척 좀 그만하고 그냥 사람이 희노애락이 있잖아요. 근데 락을 이제 어떻게 즐길 수 있는가에 대해서 좀 많이 알려준 사람이 아닌가. 은근히 영두 형이 엄청 외향적일 줄만 알았는데 또 아니야.
그렇지, 또 다르지.
그러니까 뭐랄까요, 이제 생각하는 부분이 많거든요.
조심해. 뭘, 씨, 뭐, 돌려 말하냐?
제 얘기는 아니고요. 앞으로 이제 컨텐츠 이런 거 짤 거잖아요, 우리가. 네, 그런 쪽에 있어서는 영도 형이 솔직히 진짜 죄송하지만 한 7할 정도라고 생각해요, 7할.
맞아. 영도가 좀 그런 쪽에 많이 이런 게 있어서.
그리고 본인 욕심도 있고 막 영도 형이 주는 재미가 있거든요. 막 그 감성이 있어. 영도 감성이. 나는 영도 형 여행사 이런 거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난리 날걸요.
자, 영도를 마지막으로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
영도 형. 영도 형. 와. 근데 진짜 내가 본 사람 중에 머리는 제일 커요.
대결! 아직 취하기 전에 하나 더 질문을 하자면, 형들을 만날 때 질문을 생각할 때 생각.
어떻게 이렇게 짜는가.
어떻게 이 사람한테 이런 질문을 해볼까라는 생각을 한 적 뭐였는가?
보혁이 형은 일터에서 그 화이팅을 얻을 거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러니까 생각을 회사에서 많이 할 것 같다라는 생각한 거죠. 그러니까 돈 벌어서 뭘 할 거냐라고 생각했을 때 회사.
Nope.
이 질문이 뭐였죠? 저 취했나 보다. 형도 까먹었지. 그죠?
내가 멀었다. 어차피 망가지는 건 다 똑같. 헤이 친구.